예, 저는 선우인쇄금박 대표 이종민입니다. 저희 선우인쇄금박은 패키지 특수 인쇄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품, 그 패키지, 표지 부분에 그 특수 인쇄금박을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내려온 지는 18년 정도 됐고요. 그 전에 충무로에서 있다가 확장을 하는 와중에 이제 장항동으로 이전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일산에 고양시에 내려오면서 거래처에 이제 그 섭외를 할 때 굉장히 어려운 점이 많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무고지로 온 거나 마찬가지죠. 코로나에 발생이 되고 나서 저희의 매출이 사실은 안타깝게도 50%가 사실은 감소가 됐습니다. 그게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보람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극복을 해나가야 되고, 저희 직원들이 사실 어려운 시기에 묵묵부담으로 잘 버텨주고 일해준 것만 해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여기는 지금 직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족같이 서로를 이해를 하면서 아주 즐겁게 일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사업을 하면서 주위의 협력업체들, 사장님들이나 그 주위의 지인분들한테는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고양시 센터에서 고양시하고 같이 자금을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사실 뭐 직원들이나 저나 열심히 하는 게 사실은 좌우명입니다. <laughs>